단순경비율 사업소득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. 앞에서 입력한 사업장 정보가 보여집니다. 사업소득을 입력할 사업장을 선택하고 업종별 총수익 금액 및 소득금액 계산을 클릭합니다. 사업장 정보를 입력한 업종 코드가 자동 표시되며 인적 용역 사업자가 아닌 업종의 경우 코드 조회를 클릭하면 문답형 팝업창이 뜨고 예, 아니오를 선택하면 해당되는 단순경비율이 적용됩니다. 총 수익 금액란에 총 수입 금액을 입력하면 필요 경비와 소득 금액이 자동 계산되어 나타납니다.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계산된 세액이 총 수익 금액 및 소득 금액 명세에 등록됩니다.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사업장 정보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면 사업장 정보 목록에서 수입 금액 및 사업소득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업장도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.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.